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곳은 남양주 금남리에 위치해 있는 연립주택, 한 번도 촬영하지 않았던 5호 라인을 촬영하러 금남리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5호 라인은 전 타입 중에 평수가 가장 크고요. view도 가장 좋습니다. 강view도 있고 또 일부 나무를 볼 수 있는 이런 view를 같이 가지고 있어서 view도 좋고 또 평수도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6호 라인을 촬영하면서 5호 라인도 리모델링 중입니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게 완성이 돼서 오늘 촬영을 하는 거고, 5호 라인은 1층에 리모델링이 완성이 돼 있어서 1층을 중점적으로 촬영을 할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3층도 보여드릴 건데 5호 라인만 복층이 없습니다. 그래서 1, 2, 3, 4 이렇게 다 단층으로만 되어 있는데요. 4층은 이미 분양이 끝나 있고요. 3층, 2층, 1층 이렇게 남아 있는데 1층이 리모델링이 된 거니까 1층을 중점적으로 촬영을 하는 거고, 3층은 나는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그냥 적당히 비용만 들여서 입주해서 살아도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view가 더 좋은, 그러니까 높은 곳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view가 확실히 더 좋은 3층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전화 문의 주시거나 또 지난 영상들 제가 촬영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일반적인 가정에게는 추천드리기 어려운 지역입니다. 위치도 그렇고요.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곳은 조금은 여유가 있거나 나는 이제 도심이 싫습니다, 좀 강 앞을 보면서 한적하게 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만큼 위치적으로는 여기가 많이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도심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지역이니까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현장이고, 초중고를 다녀야 되는 학생들이 있거나 또 여기 가까워야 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주로 소개하는 파주에도 좋은 현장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다른 지역들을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5호 라인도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연립주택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이 입구 앞에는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원래는 없었는데 추가로 설치를 하신 거고, 여기서부터 아주 넓은 주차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라인은 저 안쪽으로 다 그려놨는데요. 이쪽 바깥쪽에도 다 추가 주차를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수영장이 있는 거 지난 영상 보셨다면 다 아실 텐데요. 지금은 수영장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아이들이 물놀이 할 수 있는 수영장 지금 잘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오늘은 주차장은 내려가지는 않겠습니다. 이미 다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장은 지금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릴 건데, 지하 주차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그래서 세대당 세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지상, 지하 포함해서 다 나오고, 엘리베이터 역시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귀찮아서가 아니고 지금 오늘까지 5번째 촬영을 하는 거라서 다 보셨던 것들, 똑같은 것들은 대부분 좀 빨리 패스를 하고 짧게 영상으로만 보여드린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출입문 들어와서는 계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한 번에 탑승할 수 있고요. 여기가 지난번에 소개한 6호 라인, 오늘은 이 5호 라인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5호 라인의 전용 면적은 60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70평, 분양평수는 가장 큽니다. 창고 그리고 주차장까지 포함해서 102평형인 타입입니다. 세대 연간은 보시는 것처럼 세로폭이 좀 긴데요. 가로폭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신발장 4칸, 그리고 이쪽에는 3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일괄수등 버튼도 있고요. 아래쪽에는 엘리베이터를 집 안에서 호출할 수 있도록 호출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오면 이 복도식 구간에 침실이 다 몰려 있는데요. 이쪽에 있는, 우측에 있는 침실부터 좀 보겠습니다. 이 우측 침실로 들어가는 여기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들어가 보면 자, 이쪽 공간이 또 이렇게나 많이 남는데 침실보다는 여기는 서브 거실이 맞는 것 같아요. 이쪽 침실을 사용하는 가족분들은 저쪽 안쪽에 있는 메인 거실로 멀리 드나들기보다는 이쪽을 작은 거실로 꾸며두면 저 앞쪽에 있는 메인 거실까지 왔다 갔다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고요. 이 공간 안쪽에는 이렇게 벽면이 많이 꺾여 들어가 있는데 이게 좀 보기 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예쁜 커튼을 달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공간이 있기는 한데요. 넓진 않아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청소도구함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서브 거실에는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침실이 첫 번째 침실인데요. 에어컨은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길이가 5000이 넘고요. 폭은 2700 정도 됩니다. 폭보다는 길이가 긴 방이라서 가구 배치를 잘 하셔야지만 활용도 높은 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침실에서 보는 view 괜찮습니다. 예, 좋습니다. 나무도 보이고 측면 쪽은 강이 보이는 그런 예쁜 view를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침실이고, 첫 번째 침실에는 이쪽 그리고 맞은편 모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모든 공간에 온도 조절기 다 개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자, 바로 옆에 두 번째 침실이 있는데요. 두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두 번째 침실은 첫 번째 침실하고 길이는 같은데요. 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3100 정도 되는 넓은 두 번째 침실이고, view는 첫 번째 침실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침실에서의 view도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역시 양쪽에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기본 수납이 가능한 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우측에 있는 공간을 먼저 좀 봤고요. 맞은편에 또 하나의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요. 여기는 안방이 쭉 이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쪽에 가서 메인 공간부터 좀 보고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깔끔합니다. 일단 상부장을 없애고요. 세면대 아래쪽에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 양변기 세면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샤워 공간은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잘 분리를 해 놓은 깔끔한 메인 욕실이 이쪽에 있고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따라 들어가면 여기에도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저 안쪽에 있는 주방에서 쭉 내려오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라서 안쪽에 가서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공간이 안방입니다. 여기서부터 안방이 시작이 되는 건데요. 안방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의 메인 공간입니다. 예, 많이 큽니다. 예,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이 큰 방이고, 안방에는 한쪽에 윈도우 시트를 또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예쁜 방석을 깔아 두시고 또 느낌있게 앉아서 차를 마시거나 맥주 한잔 하시면서 강을 볼 수 있는 그런 예쁜 view를 가지고 있는 안방이고, 안방에도 양쪽에 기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유리 파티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은 문을 달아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안방 메인 공간에서 이쪽을 쉽게 드나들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여기는 침실로 쓰기보다는 서재처럼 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인데 분리가 되어 있진 않다 보니까 침실보다는 서재 같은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공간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 이게 끝이 아니고요. 쭉 따라 들어가면 이쪽에도 방이 하나가 있는데 이쪽 방은 크기는 넉넉한데요. 저 끝에가 사선으로 살짝 좀 꺾여 있습니다. 영상으로도 지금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그래서 이 방은 침실보다는 드레스룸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 공간에는 위에 에어컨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여기가 안방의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상부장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모습이고 아래쪽에 세면대에는 수납장을 설치를 해놨으니까 아래쪽에만 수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양변기에는 비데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욕실에는 안쪽에 월풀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나 메인 욕실이나 많이 넉넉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문을 통해서 나가면 다시 시작점이 됩니다. 이제 끝까지 따라서 쭉 들어오면 자, 여기가 아주 넓은 거실 주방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그냥 이 영상으로 보셔도 많이 넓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메인이 되는 거실 공간의 사이즈부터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평수가 워낙 크다 보니까요, 확실히 거실 자체 많이 넉넉한 편입니다. 자, 이쪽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정면에 TV가 있으니까요. 소파는 여기 내력벽이 있는 이쪽에다가 쭉 일자로 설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거실 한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벽난로를 없애지 않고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조금 느낌있게 벽난로가 있는 그런 5 라인이고, 이런 벽면 구간은 벽지가 아닙니다. 전부 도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수납장을 채워놨는데요. 이쪽도 그렇고 자, 이쪽도 그렇습니다. 여기 내력벽을 사이에 두고 이 공간도 이렇게나 많이 남으니까요. 여기는 여기대로 또 살려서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 같은 걸 갖다 놔도 좋을 것 같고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이 메인 거실 창 쪽이 남동향이고, 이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자주 수상스키를 타는 그런 시절이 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를 꽤 오래 드나들었는데 사람들이 오기는 하는데요, 정말 미친 듯이 오지는 <laughs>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시끄럽거나 그렇진 않은데 어쨌든 요거는 참고를 좀 하셔야겠죠. 창호는 LG 지인 시스템 창호가 사용이 됐습니다. 또 채광도 좋은 그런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view가 좋다고 말씀드렸던 건 이 앞이 이렇게 강이 보이는 것도 보이는 거지만 다른 세대들은 중간중간에 좀 전봇대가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 5라인은 전봇대는 이 메인 창에서는 따로 보이지 않고 저 측면 쪽에서만 보이기 때문에 이 앞으로 가리는 게 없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도 뭐 많이 넉넉한 편입니다. 제가 사이즈를 다이닝 룸부터 여기 메인 주방까지 한꺼번에 그냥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폭이 무려 9천이 넘는 아주 넉넉한 주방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주방 쪽에도 여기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이 다이닝 룸입니다. 지금은 그냥 테이블을 갖다 놨는데 아주 멋진 테이블을 갖다 놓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 두시면 좋겠죠. 지금은 그냥 임의로 갖다 놓은 거라 그렇게 멋있진 않습니다. 그런데 입주하시는 분이 멋있는 식탁을 갖다 두고 사용하시면 더 빛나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이쪽 강을 또 볼 수 있도록 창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창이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5라인은 메인이 강view고 이쪽 다이닝 룸에서 보는 view는 이렇게 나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푸릇푸릇함과 강view를 동시에 볼 수 있는 5라인이라서 view가 가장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메인 주방 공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아일랜드 식탁은 셰프 주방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폭이 굉장히 넓고요.
메인 주방에서도 이렇게 창을 크게 만들어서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도록 해놨고, 한쪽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활용도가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그냥 보일러실이 이쪽 안쪽에 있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절용품, 선풍기 같은 거는 보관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11자 형태의 메인 주방 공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상하부장이 쭉 채워져 있기 때문에 수납은 굳이 말할 필요 없이 넉넉하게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주방에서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게 있는데요. 여기 메인 쿡탑은 인덕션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레인지 후드는 지금 매립형으로 설치를 할까 아니면 노출 후드 이 위에다가 천장에다 설치를 할까, 이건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엘리카 제품으로 이 안쪽에 매입 후드를 설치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더 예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데 이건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4차례 촬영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층고가 거의 2800 정도 됩니다. 거실, 침실 2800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층고입니다. 이 주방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면 여기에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안쪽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요. 아래쪽에 수도가 설치가 되어 있죠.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수직으로 세탁기 건조기를 놓기에는 높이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나란히 건조기 세탁기를 놓는 방식으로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가 김치냉장고를 놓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층 리모델링이 끝난 세대부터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테리어는 요즘에 유행하는 것들을 접목을 많이 시켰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구조는 어떻게 뜯어 고칠 수가 없죠. 이미 10년이 훌쩍 지난 그런 매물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분양을 하는 거다 보니까 구조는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컨셉이라고 보기에는 살짝 어려움이 좀 많습니다. 널찍널찍한 건 따로 반박할 게 없습니다. 정말 넓고 view도 좋고 정말 좋은데 그런 구조적인 부분들 살짝 아쉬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제가 3층에 올라가서 3층도 촬영을 할 건데요. 1층하고 구조는 같기 때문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3층의 현 모습을 보고 이렇게 리모델링을 싹 다 뜯어 고쳐서 다시 하는 게 아니고 비용을 조금만 들여서 나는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3층 모습을 보시고 비용 조금만 투자하셔서 입주해서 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3층도 지금부터 간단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기본 구조는 다 같은데요. 3층에서 보는 이 구조가 원래는 기본입니다. 근데 1층은 요거를 좀 바꿔 놓은 건데요. 구조를 너무 안 바꾸면 너무 옛날식이면 안 되겠다 싶어서 1층 구조를 살짝 변형을 한 거고, 기본 큰 틀은 같다는 거. 무튼 제가 3층에서 좀 달라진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들어와서 우측에 있었던 이 서브 거실이 있었던 공간이 여기입니다. 똑같이 있는데요. 여기를 지나치면 원래는 저쪽에 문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문 하나로 바뀌었죠. 그리고 메인 욕실이 이 서브 거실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이제 불편하니까 요즘식에 맞춰서 메인 욕실을 아예 저쪽으로 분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문을 지나면 그제서야 양쪽으로 방이 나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불편하겠죠. 여기에 문을 지나서 양쪽으로 갈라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따로따로 공간을 분리해 놓는 게 더 나으니까, 그게 더 요즘식이니까 그렇게 구조를 살짝 변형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와서 이쪽에 있었던 문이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는 없어졌죠. 그리고 통로를 따라서 가다 보면 여기가 다용도실에서 이어지는 문이었는데 3층은 다용도실이 여기까지 이어지지 않고요. 화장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세면대, 안쪽에는 양변기가 있는데요. 양변기가 문 뒤에 이렇게 숨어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죠. 그래서 1층은 이 구조를 바꾼 겁니다. 여기 화장실을 없애고 뚫어서 다용도실까지 이어지게 해 놓은 겁니다. 이것도 좀 바뀐 점이고, 안방이 이쪽에 있었던 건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넓은 것도 같고, 이 뒤쪽으로 서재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었던 것도 똑같고요. 자, 쭉 따라 들어가서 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었던 것도 동일하고, 이쪽에 안방 욕실이 있었던 것도 다 동일한데요. 조금씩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안방에서는 여기에 문이 있어야 되는데 문이 없죠. 그냥 저 끝쪽에서만 안방으로 드나들 수 있게끔 해 놓은 겁니다. 이것도 살짝 좀 변화가 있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거실 주방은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 넓게 거실, 주방이 만들어져 있는 건 동일하고, view가 확실히 이제 올라오니까 내려다보는 view라서 더 좋은 건 뭐 말할 게 없겠죠. 3층에서 보는 전망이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주방이 넉넉한 거 다 동일하고요. 다이닝 룸이 있는 것도 다 동일합니다. 자, 이쪽에 창이 크게 나 있는 것도 똑같죠. view가 확실히 더 좋아졌고요. 자, 이쪽 view, 그러니까 주방에서 본다면 주방 정면 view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강도 측면에서 한눈에 보이고 멀리 산까지 보이니까 1층보다 확실히 view는 3층이 무조건 더 낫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그런데 인테리어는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더 싸기도 합니다. 자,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좀 바뀐 거죠. 이 앞쪽으로 좀 이렇게 나온 겁니다. 나머지는 다 동일하고요. 주방에서 바뀐 거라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쪽에 쭉 저 끝에까지 뚫어서 다용도실로 이어지게끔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이쪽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뚫어서, 이 벽을 뚫어서 저 안쪽까지 쭉 이어지게끔 해놓은 게 1층이고, 원래 기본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거. 만약에 이 상태로 그냥 실내만 바꿨다면 굉장히 어색했겠죠. 그래서 요즘식에 좀 맞춰서 그래도 일부는 1층이 구조를 좀 변경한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1층하고 3층하고 가격 차이가 한 1억 정도가 납니다. 여기는 리모델링을 하나도 하지 않은 거고 구조도 옛날 그대로 그냥 놔둔 거라서 가격이 1억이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view는 더 좋고 전망은 더 좋아도 3층이 1층보다는 더 저렴하다는 거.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약간 옛스러운 느낌을 가져가면서 벽지나 이런 부분들만 바꿔서 그냥 쓰겠다 그러면 사실 충분히 이 상태로 거주하는 것도 가능은 한데 뭐 그럴 분이 몇 분이나 되겠냐 싶습니다. 물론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 없냐, 그렇진 않습니다. 실제로 저비용으로 그냥 인테리어 해서 입주해서 사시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난 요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3층하고 1층 둘 다 비교를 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타입인 5호 라인도 열심히 촬영을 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제가 촬영 장비를 좀 바꿔서 하는 바람에 조금 어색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은 좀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